주자는 1루. 2구째. 2구 때립니다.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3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득점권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2개의 홈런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 원볼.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밀어친 타구 땅볼 빠져나갑니다. 홈에서 승부! 만루 위기를 맞는 한화입니다.
4번 타자 3루수 이대호.
만루에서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원볼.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몸쪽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피치존을 보니까.
3구째 높게 뜬 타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투수의 노련함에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겨버렸습니다.
5번 타자 포수 양의지.
타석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5리 5개의 홈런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의 파울. 원아웃. 주자는 만루. 2구째 바깥쪽 볼입니다. 1-1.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3구 파울입니다. 4구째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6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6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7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났습니다. 원볼.
조금 더 높은 궤적에서 떨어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투볼 투아웃. 주자는 만루.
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
잘 맞은 타구인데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타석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높았습니다. 원볼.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들어옵니다. 볼 카운트 1-1.
이렇게 들어와 줘야 합니다.
주자는 1루와 2루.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가 유불리가 갈라지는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을 강하게 투구했어요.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로 갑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등번호 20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2리 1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5할 6푼 5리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타자 때렸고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다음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우익수 이정후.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때려냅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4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타석의 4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8리 3개의 홈런 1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볼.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2구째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바깥쪽 보더라인에 딱 걸치도록 예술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김상수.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
센터 쪽으로 떴습니다. 김상국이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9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배트 중심에 맞아야 되는데 조금 더 안쪽에 맞다 보니까 타구가 더 이상 힘있게 뻗어가지를 못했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
1번 타자 2루수 서건창.
타석의 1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2번 타자 지명 타자 최지훈.
득점권 상황에서 최지훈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2구째 땅볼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2루자 woobin! 타석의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한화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마정길 선수입니다.
투수 마정길.
초구 갑니다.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중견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송지만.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송지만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9리 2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원볼.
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
바깥쪽 조금 멉니다. 투볼.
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2-1 카운트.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6번 타자 3루수 노시환.
타석의 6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스윙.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높습니다. 1-2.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낮은 공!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7번 타자 좌익수 이강돈.
타석의 7번 타자 이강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5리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2루로 1루에서 멈춥니다.
8번 타자 포수 김상국.
1사 주자 1루 8번 타자 김상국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9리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1루수 잡아서 1루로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득점권 상황에서 이대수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유격수 이대수.
시즌 4할 1푼 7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잡아당깁니다. 3아웃 됐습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3루수 이대호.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이건 속지 않습니다. 원볼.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볼 카운트 1-1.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참기 매우 어려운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어요.
당긴 타구 one hand 잡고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5번 타자 포수 양의지.
1사의 주자 없습니다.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를 밀어냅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빠른 볼에 정타를 시키지를 못했습니다.
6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김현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주자 없는 상황. 2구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1-1 카운트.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3아웃 됐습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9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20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빠졌습니다. 원볼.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투볼이 됐습니다.
이 변화구가 스트라이크가 들어가야 타자들이 혼선이 생깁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3볼. 빠졌습니다. 볼넷으로 나갑니다.
2번 타자
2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고우석 선수입니다.
투수 고우석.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2구는 바깥쪽의 볼. 1-1. 3구째. 먹혔습니다. 2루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우익수 이정후.
1사 주자 1루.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파울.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파울이 됩니다.
변화구 타이밍이 딱 맞았는데 빗맞았습니다.
3구째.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1-2.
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투투 피치 5구째 밀어냅니다. 왼쪽 3루수가 잡아서 2루.
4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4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마무리 투수가 올라오면 투구 10개 안에 경기를 끝내줘야 됩니다. 그래야 본인의 진가도 상대에게 위압감도 경기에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원볼.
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위에 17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낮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볼입니다. 3볼.
너무 깊었어요.
첫 스트라이크를 집어넣었습니다. 3-1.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바꾸네요.
LG의 세 번째 투수 김민수 선수입니다.
투수 김민수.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풀 카운트로 갑니다.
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페이오프 피치. 주자 뛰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